시작 정지 리셋을 피비 원, 피비 투, 피비 쓰리로 바꿔 놓을게요. 피비 원 <clears throat> 그리고 정지를 피비 투, 그리고 리셋 스위치가 피비 쓰리여야 되죠. 리셋 피비 쓰리 이렇게 바꿨어요. 자, 이 상태에서 프로그래밍을 해볼 건데, 그 전에 이 사항들을 우리가 보기 편하게 옮겨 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기본 동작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요 부분, 이 공통사항의 이거는 마지막에 짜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뭐 이 공정도 마찬가지로 그 피비 원 누르고 피비 투 누르고 피비 쓰리 누르는 거는 이 짜면서 결정하면 될 것 같고, 자, 요거는 처음에 이제 결정을 해줘야 돼요. 여기다 쉽게 한번 풀이를 해주자고요. 일. <clears throat> 초기 상태, 실린더 초기 상태에서 피비 원을 누르면 피비 원을 앞에다 써줘야겠네요. 공작물이 감지될 때 피비 원을 누르면 피비 원을 누른다. 누른다. 이. 공급 실린더 전진. 이, 삼. 드릴 가공 실린더 하강. 사. 드릴 모터 회전. 오. 드릴 모터 정지. 육. 드릴 가공 실린더 상승. 칠. 공급 실린더 후진. 팔. 배출 실린더 전진. 구. 컨베이어 모터 회전. 아이고, 제가 여기다가 저걸 하나 빼먹었네요. 요 부분에 배출 실린더 전진한 다음에 컨베이어 기동시켜서 배출 실린더 후진해주는 거를 빼먹었어요. 그럼 컨베이어 모터 회전하면서 여기다가 배출 실린더 후진까지 같이 넣어주죠. 컨베이어 모터 회전하면서 배출 실린더 후진 이렇게 해주죠. 계속 전진 상태로 놔둘 수는 없잖아요. 금속일 때는 컨베이어 끝단에 저장. <clears throat> 십일. 비금속일 때는 취출 실린더 전진, 취출 실린더 후진. 자, 이게 기본 동작이 되겠네요. 자, 이걸 한번 짜볼게요. 그럼. 자, 요거는 이제 닫아도 되잖아요. 요거만 있으면 되잖아요. 내려놓고 여기다가 한번 짜보죠. 일단 공작물이 감지될 때 피비원을 누른다. 피비원 하면 공급 실린더 전진. 그러면 공급 실린더 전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각 실린더들이 다 후진 상태이어야겠죠. 하나, 둘, 셋, 넷. 공급 실린더, 공급 실린더, 후진 센서, 공급 후진 센서가 들어와 있어야 되고, 드릴 모터, 드릴 상승 센서가 들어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배출 후진 센서가 들어와 있어야 되고요. 실린더, 취출 후진 센서, 이 네 개의 센서 신호가 모두 들어와 있어야 공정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출력 하나 뽑아야겠죠. 자, 이때부터 이제 내부 메모리를 써야 돼요. 변수 이름은 엠 제로부터 시작을 하죠. 메모리는 자동으로 할당을 하고요. 그리고 엠 제로 자기 유지합니다. 설명문도 달아주면서 할까요? 그렇게 하시죠. 그럼 설명문 달아주면서 갈게요. 설명문을 달 때는 이쪽 행 원 쪽에 뭐 이쪽, 이쪽 라인에 가셔갖고 아무데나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엔터를 치세요. 설명문 클릭해 놓고 확인 누르시고 여기다 설명문 쓰시면 돼요. <clears throat> 시작 시작을 하면 엠 제로가 자기유지가 되잖아요. 좀 아래쪽에다가 엠 제로가 온다면 이걸로 출력 공급 실린더 전진시켜야 되잖아요. 공급 실린더 전진, 공급 전진 솔, 솔레노이드를 켜줘야 작동을 하겠죠. 그리고 공급 실린더 전진한 다음에 드릴 가공 실린더 하강하래요. 자, 공급 실린더가 후진 상태에서 전진을 했죠. 신호 하나 잡고 와야죠. 공급 실린더 전진한 다음에 드릴 가공 실린더를 하강하래잖아요. 그러면 전 신호와 지금 신호를 같이 넣어줘야겠죠. 공급 전진 센서 신호와 <clears throat> 드릴 상승 센서 신호를 넣어줘야 다음 공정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엠 원 메모리는 자동으로 할당시키시고요. 또 엠 원 자기 유지합니다. 자, 여기 또 설명문 하나 넣어줘야 되죠. 컨트롤 L로 한 칸 띄워주시고 여기에다가 설명문 드릴 드릴 가공 실린더 하강 라고 써줍니다. 여기 딱 붙어 있어 갖고 잘 안 보이니까 한 칸 이렇게 딱 띄워주면 떨어져요. 자, 그리고 드릴 가공 실린더가 하강했으니까 드릴 모터를 회전시켜야 되죠. 드릴 모터 회전시켜 줍시다. 설명문 먼저 달아주고 갈게요. 드릴 모터 회전. 그리고 자, 드릴 가공 실린더가 내려와 있다는 신호를 잡아와야 되죠. 드릴 하강 센서 신호 들어오고 엠 투를 자기 유지하고 내부 메모리 사용해서 엠 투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자, 엠 원 아직 안 썼고 엠 투 아직 안 썼죠? 공급 전진만 시켜놓은 상태예요. 엠 원으로는 드릴 하강 솔을 작동시켜주면 되겠고, 그리고 <clears throat> 드릴이 하강이 되면 엠 투로 드릴 모터 를 회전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 번까지는 끝난 거예요. 사 번까지는 끝났고 이제 오 번 갈 차례죠. 지금 드릴 모터를 몇 초간 돌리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이 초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돌리기 전에 일단 이 신호들을 다 하나씩 끌고 와야 되죠. 엠 제로, 엠 원 <clears throat> 이렇게 끌고 오는 이유는 요 위에 있는 회로가 이 밑에 있는, 밑에 있는 회로도 살려주고, 그리고 위 회로가 죽으면 밑에 회로도 죽을 수 있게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권한을 동시에 주기 위해서 이 끝에 출력 코일들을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겁니다. 이 공정 자체가 짧아서 전체를 짜라라락 한 번에 살렸다가 마지막에 죽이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타이머 하나 걸어줘야겠죠? 에프 구 눌러서 on delay 타이머 하나 갖고 올게요. 인스턴트명은 티 제로. 음, 한 칸 가야 되네요. T on 티 제로. 그래서 여기는 T 샵 이에스 이 초 동안 돌리겠다. 엠 투로 드릴 가공 모터를 회전을 시키고 티 제로로 끊으면 되잖아요. 그럼 여기를 비접점으로 티 제로 점 큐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드릴 모터를 정지시켰으니까 정지시킨 다음에 바로 올려야겠죠. 전 이 부분에서 정지하자마자 실린더가 바로 올라가는데 타이밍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 안 주고 일단 그냥 넘어갈게요. 자, 줄을 좀 더 늘려 놓을게요. 드릴 모터 회전하다가 정지를 이 티 제로로 시켰으냐, 아, 여기 설명문 바꿔줘야겠네요. 회전 이 초 후 정지. 원래는 여기다가 공급 전진 센서도 같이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공급 실린더가 전진한 상태에서 드릴 실린더를 하강시키고 모터를 회전을 시키는 거잖아요. 공정이 같으니까 여기다가 하나를 더 추가해 줄게요. 공급 전진 센서. 이렇게.